안녕하세요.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에 푹 빠진 영감 탐험가 필수적인 윤수입니다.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한국 더빙판은 현재 케이블 티비 채널인 애니박스, 애니원, 챔프에서 방영되고 있고, 오티티 스트리밍으로는 제이박스와 시즌에서 방송 시간대에 상관없이 언제나 다시 보기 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좋아져서 저 같은 직장인 삼십 대 아저씨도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한국 더빙판을 손쉽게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일본 원판과 한국 더빙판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트로피컬 루즈 프리큐어의 차기작 프리큐어가 방영되어도 유튜브가 저작권으로 이 컨텐츠를 삭제하지 않는 이상 일주일에 최소 한 편씩 이 컨텐츠를 제작하여 완결까지 영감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에서는 일본 원판과 한국판의 성우분들 연기력 비교 같은 것은 결코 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는 일본 원판의 캐릭터 이름들이나 대사 등이 한국판에서는 어떻게 현지화되어 바뀌었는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初めての部活、お弁当でトロピカっちゃえ。
첫 번째 동아리 활동, 도시락으로 트로피칼하자.
みりん、みりん、みりん、みりん。
이 부분은 꽤나 주관적인 감상으로 대사의 뉘앙스가 조금 다른 부분을 뽑아봤습니다.
うちわフグっていう深海に住むフグの仲間でね、お腹がうちわみたいに広がって。
우치와 후구? 부치와 뿌꾸가 아니고?
배가 부채처럼 펼쳐진다니, 그런 물고기가 있을 리가.
그런데 말입니다.
왜요?
복어가 배를 부풀리는 것처럼 우치와 후구도 배가 얇게 펼쳐지며 부풀어진다고 한다. 우치와 후구의 이름을 분석해보면
うちわ、うちわ、うちわ、フグ、フグ、フグ。
복어류인데 배가 팽창된 모습이 부채 같다 하여 우치와, 부채, 후구, 복어, 우치와 후구란 이름이 된 것 같다. 참고로 티엠아이로 만화 나루토의 캐릭터 우치하 사스케의 우치하도 부채를 의미한다.
불뚝복이라고 심해에 사는 복어 종류인데 말이야. 배가 큰 주머니처럼 축 늘어져서.
やっちゃった。
으, 못 산다 내가.
少し分けてやるよ。
私もあげる。
私も。
내 걸 좀 나눠줄게.
내 반찬도 먹어. 내 것도. 눈물 난다.
それ私が作ったの。モロヘイヤ、納豆、マグロの目玉、卵の殻。
그거 내가 직접 만든 거야. 몰로키아 잎에 청국장, 참치 눈알, 달걀 껍질.
모로헤이야는 몰로키아라고도 불리우며 잎을 따서 먹으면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한다.
他のおかずを作る時間がなくなっちゃったからお花しかないの。
いる？
だ、だ、だ、だ、大丈夫です。 다른 반찬을 만들 시간이 없어서 온통 꽃밭이 돼버렸어. 먹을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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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アスカ先輩、お弁当の作り方私に教えて。
え？
私も教えてほしいです。
이쪽 나래 선배, 도시락 만드는 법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어?
저도 이참에 배우고 싶어요.
体に良くて美味しいお弁当も。
ちょ、ちょっと待ってよ。
몸에 좋고 맛있는 도시락도요.
아, 다들 갑자기 왜 이래?
仕方ないな、分かったよ。
やった
그래, 알았어. 가르쳐줄게.
신난다!
寝かせるほど美味しくなるカレーだとはいえ、
カレーが아무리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맛있다곤 하지만
味見くらいならしてあげてもいいわよ。
맛보는 것쯤은 기꺼이 해줄 용의가 있지만.
今日は何を作るんですか？
クルルン弁当だよ。
クルルン弁当。
ひどい。근데 오늘은 뭘 만들 거예요?
아, 쿠루룽 도시락이야.
쿠루룽 도시락이면...
가라라.
잔인한 사람.
真夏、何してるの？ご飯に桜でんぶを混ぜてクルルンをピンクにしてるんだよ。 여름아, 뭐 하는 거야? 밥에 잘게 다진 생선살을 섞어서 쿠루룽을 핑크색으로 만들 거야.
どんまい。
みのりは割ることすらできてないじゃない。
괜찮아.
누가 누굴 위로해? 넌 깨지도 못하면서. 赤くてキラキラ。これは何？
それはデザートのイチゴ。お弁当の最後に食べるんだよ。
새빨간 게 반짝거리네. 이것도 뭐야?
디저트용으로 넣을 딸기야. 마지막에 입가심으로 먹으면 좋거든.
ローラも好きなものは先に食べる派なんだ。ローラ、너도 좋아하는 걸 먼저 먹는 타입이구나. 私はハンバーグ。난 일단 고기부터.
そんなに大きな魚を料理するの？大変ね。
びっくりした。私を料理なんて失礼しちゃうわ。
그렇게 큰 생선을 요리하는 거야? 힘들겠다.
진짜 시겁했네. 누구더러 생선이래. 실례해도 정도가 있지. 하, お腹ペコペコ。
ペコペコ、ペコペコ。
お腹がペコペコだ。
説得力はある。
あー、배고파 죽겠네. よし。うわ、よりによってこんなにお腹が空いてる時に。좋았어。うわー、왜 하필 배고플 때. 타이밍 진짜 최악이다. 行くわよ。시작해볼까? トロピカルージュプリキュア。
やっぱり来やがったな。
トロピカルージュプリキュア。
오늘도 역시 행차하셨군.
それじゃあ大好きなハンバーグを。 최애 반찬인 고기를 먹어볼까? 음.
あー、トマトも美味しい。
음, 음, 토마토도 나쁘진 않군.
오렌지! 좋아!
おいしい。 살살 녹는다.
じゃあ本当に忙しい時はお願いするね。ありがとう、真夏。
그럼 엄마가 진짜 바쁠 때만 부탁 좀 할게.
네? 아,
정말 고마워, 우리 딸.
잠시 눈을 감고 쿠루룽 울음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意味わかんない。そんなことしてる暇があるならプリキュアとしてトレーニングでもしてもらいたいわ。이해할 수가 없다니까. 한가하게 그런 거 할 시간 있으면 프리큐어로서 연습이나 더 했으면 하는데 말이야.
일본 원판은 끼, 끼, 끼 거리는 소리 외에도 희미하게 쿠루룽 우는 소리가 나지만 한국판은 나지 않는다.
意味わかんない。이해할 수가 없다니까. 私がリクエストしたかぼちゃの煮付けも入ってる。これお母さんの大好物なんだ。では。
少し分けてやるよ。
반찬이 없는 마나츠에게 아스카가 나눠준 반찬은 계란말이. 계란말이가 왜? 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私は好きなものは最後だ。
아스카가 가장 좋아하는 반찬은 계란말이이다. 그런 계란말이를 망설임 없이 마나츠에게 나누어주는 아스카. 심지어 아스카의 도시락에는 계란말이 이외에도 다른 반찬들이 많이 있었다. 생각해보라. 누군가에게 반찬을 나눠줘야 하는 상황에서 내 도시락 안에 최애 반찬인 스팸과 그 외 콩자반, 오징어채가 있다면 당신은 어느 반찬을 나누어 주겠는가? 적어도 나는 절대로 스팸은 주지 않을 것이다. 그럴 것이다.
おしまい。